아나바다는 아빠학교 행사에서 약방의 감초와 같은 프로그램입니다.
내가 좀 나눔 받고 싶다 이러시면은 손 드시면 돼요. 이게 뭐 중복된 그 아이템이 있으면은
오늘은 가을 축제를 마치고 진행한 아나바다입니다.
지금 요 앞에 나와 있는 거는 어제 저희 그 별 보고 잠자기 할 때에 승재 아빠님 가족이 이제 이렇게 그 나눔 해주고 가신 물건들이에요. 이렇게 이제 악어 게임들, 그 다음에 컵카하고 보드 게임, 그 다음에 장난감들 이렇게. 자, 나도 악어 게임 갖고 싶다. 손들어. 한 명, 두 명. 자, 그 가위바위보 해야지. 좀 뒤로 돌아주세요. 자, 동그랗게 서서 하나, 둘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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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, 우와, 승리! 축하합니다.
아이들에게 아나바다란 가슴이 두근거리고 설레이는 멋진 놀이입니다.
자, 할게. 따로따로 나누시던가요? 하나, 하나, 하나. 네.
아나바다에 참여하신 아빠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서른 가족이 갖고 있는 혼자서는 14세.